네, 우리 좋은 교회, 소문난 교회, 효성중앙교회 새가족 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다 그냥 멋진 분들만 나오신 것 같아요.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우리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효성중앙교회 새가족 수료하는 분들과 또 섬기신 성도님들 축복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나날이 흔들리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방주이며 또 이 시대에 우리 지역을 섬기고 선교하고 다음 세대를 우리 양육하는 효성중앙교회 이제 한 식구가 되었사오니 함께 신앙도 더욱더 성숙되게 하시고 일당백 주의 군사 되어서 주의 일 잘 감당하는 우리 새가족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대표해서 우리 김두식 집사님께서 간증해 주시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새가족 모임을 마치고 간증을 하게 된 김두식 집사입니다. 저는 어릴 적에는 어머님 손에 이끌려 교회에 첫 발을 딛게 되었지만 자라는 만큼 믿음의 깊이와 진리의 성숙도는 자라지 못한 채 친구들이 있어 교회에 다녔습니다. 선물과 먹을거리가 있어 보여주는 식의 교회를 다니다 외지 고등학교에 입학하면서 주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결혼했지만 아직 주님을 영접하지는 못했습니다. 첫 아들이 4살 되던 해 친척집 2층에서 놀다 떨어져 길병원 중환자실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생사의 기로에서 우리 부부는 발만 동동 구르고 있을 때 모 교회 전도사님과 성도님들이 찾아오셨고 성심을 다해 기도해 주시고 위로를 받으면서 지푸라기라도 잡아보자는 심정으로 기도해주는 교회 새벽교대에 참석하여 우리 아들 좀 살려달라고 울부짖어 기도했습니다. 우리 부부의 간절한 기도와 성도님들의 중보기도가 주님께서 들어주셨는지 아들은 중환자실에서 일주일 만에 깨어났고 차츰 좋아지면서 일반 병실로 옮겨지고 완치되어 퇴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던 사업도 날로 번창하여 남동공단에 내 공장을 짓고 30대 초반에 50여 명의 직원을 거느리는 대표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님의 영광을 가린 채 이 모든 것이 내가 잘나고 능력이 있어 잘 되는 줄 착각 속에 거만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 IMF로 인해 회사는 부도가 나고 풍비박산이 되고 공장과 살던 아파트는 모두 은행에서 경매 처분되는 바람에 간신히 지금의 집을 장만할 만큼의 돈을 움켜쥐고 연수동의 넓은 집에서 효성동으로 이사를 하고 왔습니다. 처자식의 부양을 위해 도둑질만 빼고 안 해본 것 없이 닥치는 대로 처절한 삶을 살 때에 아내가 다시 한번 주님께 돌아가 매달려보자는 설득에 자의반 타의반 뿌리를 내린 교회가 집 근처에 있는 개척교회였습니다. 아내는 주야로 교회에 봉사하고 기도하고 헌신하였지만 저는 마지못해 주일만 간신히 지키는 집사 아닌 집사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3년 전에 위암 선고를 받고 위 전체를 잘라내는 수술을 받았고 그 다음에 장폐색으로 다시 한번 대수술을 받으면서 신장과 췌장도 망가져 오랜 시간을 병원에 신세지는 몸이 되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다니던 교회와 갈등을 겪게 되어 또 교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육체와 집안 경제가 망가지면서 교회를 원망하게 되었고 주님까지 원망하는 삶으로 바뀌면서 날마다 절망감과 허무하며 죽음까지도 생각하고 있을 때 아내가 마지막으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께 다시 한번 간구해보자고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그래, 어차피 죽음도 생각하였는데 또 한번 못해보겠냐는 마음을 가지고 효성동에 있는 교회를 돌아다니며 교회를 찾던 중에 효성중앙감리교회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고 장로님의 한 분과 인연이 되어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새가족 모임을 담당하시는 분들의 세심한 배려와 그 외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음으로 양으로 도움을 주시는 분들의 친절한 덕분에 잘 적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덕주 목사님이 설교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는 말씀에 가슴 뭉클함을 감동을 받았습니다. 지난주 설교에서 유방암 선고받은 어느 권사님이 완치 판결을 받은 간증에는 왈칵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동안 주님께 내 것만 달라고 내 병만 고쳐달라고 기도했던 것이 후회되면서 권사님처럼 타인을 위해 기도해주는 사람이 진정한 주님이 원하는 삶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게 주셨던 환난과 고통과 역경 모두가 여호와께서 욥에게 더 많은 축복을 주시려고 시련을 주신 것과 같다고 믿습니다. 이제는 제 앞에 놓인 모든 상황을 불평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주님께 감사하는 삶으로 바꾸어 나가겠습니다. 효성중앙교회에 첫 발을 들여놓았으니 서서히 뿌리를 내리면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열매를 맺겠습니다. 내게 맡겨지는 임무가 비록 하찮을지라도 최선을 다하고 봉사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감당하게 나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신자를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고 사랑으로 감싸주는 효성감리에 감사드리고 주님께 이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